우리가 어떻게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인생사인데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느냐 이렇게 답하는 사람도 있고, 예측이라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것도 가장 정교하게 다 예측할 수 있다는 사람도 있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나 후자의 답변을 하는 사람은 합리적이고 논리적이지 않은 사람으로 보통 식자층에서는 환영받지 못하는 건데, 정확하게 우리가 얘기하면 예측이 가능한 게 있고 가능하지 않은 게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럼 예측을 아예 못하는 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그 정설로 놓고 우리가 봐야 되냐? 그렇지 않다. 얼마나 우리가 수식체계에 대해서 몰두하고 연구할수록 예측하지 못한 영역을 자꾸자꾸 예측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수의 반복, 예측의 논리는 수에 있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수를 반복시키면 예측이 가능한 거예요. 응? 그러니까 12월 달이 추운 걸 우리가 아는데 내년 예측을 가능해요, 안 해요? 내년에 12월도 우리가 춥다는 거 알잖아요. 그죠? 10년 후에 12월도 추운 거 알죠? 100년 후에 12월 달도 추울 것이다. 뭐 지구온난화 현상 이런 거, 그런 변수 일단 얘기하지 말고. 그러면은, 왜냐면 과거에 100년 전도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측을 날씨를, 기후를 예측할 때 50년 후나 100년 후나 또는 1000년 후까지도 우리가 예측이 가능하죠. 이런 게 바로 시공이 합일된 단계예요. 동양의 예측 사상은 다 시공합일로 본단 말이야. 우리가 먼 미래사일수록 더 예측이 우리가 불가능하잖아. 그제? 시간 갭이 들어올수록, 그제? 과학체계가 그런 거잖아요. 그죠?
예.
예를 들어서 기상대에서 날씨 예측을 할 때 내일 날씨는 예측이 아주 가능하지만은 한 달 후에 날씨는 거의 예측 못 한단 말이에요. 응? 근데 이런 수식 체계에 의해서는 우리가 그 시간적인 개념이 우리가 무시하고 일단은 우리가 예측이 가능한 시공합일의 개념인데, 이렇게 12지지는 수를 반복시켜가지고 있는데 이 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인식하고 있어야 된다. 인식하고 있어야 된다. 자, 여기에는 자기 팔자를 아는, 물론 알고 오랫동안 자기 팔자에 대해서 궁리한 사람도 있겠지만 자기 팔자 자체도 잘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팔자를 나열하게 되면 이렇게 지지 네 글자가 일단 팔자 원명에 이렇게 배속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각 지지들 관계를 보는데 우선 여러분 일수부터 잘 한번 보자. 예를 들어서 일수라는 게 뭐냐면은 내 팔자에 예를 들어서 쥐띠인데 자기가 또 잘하는 글자가 있는 경우, 같은 글자가 겹칠 경우, 그게 일수예요. 일수의 관계다 이거예요. 여기서부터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지? 일수는 같은 글자라고 해서 착이라고 해요. 착. 붙는다, 착이라고 해요. 일수 착이 되는데 이 일수가 착이 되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우리가 그 밀어내요. 밀어내. 쌍방을. 쌍방을 밀어내니까 일수 착이 되면은 밀어내는 결과를 가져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팔자를 이렇게 연월일시 이렇게 연호를 나열해가지고 쥐띠가 예를 들어서 1에서 같은 글자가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은 1에 있는 글자가 일수착의 관계가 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통상 우리가 근묘화실론에서 일주를 우리가 육친궁, 그러니까 무슨 자리로 봐요? 일지를 배우자의 자리로 보지, 그지? 또는 여기에 자식이 있으면 어떤 자리로 봐? 자식의 자리로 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자평명리에서는 일간을 우리가 신, 자기 자신으로 놓죠, 그죠? 근데 옛날에 우리가 자평명리 이전에 고법 체계에서는 연지를 자기 자신으로 놨잖아요. 이걸 명이라 그래요, 명. 응? 그래서 일단 너라는 사람의 정체성을 띠로 구분해버리는 거야. 넌 쥐띠, 그럼 너는 그냥 쥐다. 넌 뱀띠, 그러면 넌 뱀이다. 이렇게 해서 일단 이걸로 구분하잖아, 그지? 이 연지를 본명으로 놓는 거예요. 본명으로. 삼명술에서는 본명으로 놔가지고, 자, 어떤 사람을 보니까 사주를 또 놓으니까 다른 거는 일단 뭐 내가 잘 모르고 배우지도 않고 해서 잘 모르겠는데 요 글자하고 요 글자하고 같은 글자더라 이러면은 <clears throat> 아, 선생이 일수는 뭐라 그랬다고 내가? 착이라 그랬잖아, 그지? 일수가 착이면은 서로 어떻게 된다? 밀어낸다 그랬지? 그러면 내 본명, 나와 내 배우자가 어떻게 되겠어? 어떻게 되겠어요? 사이가 안 좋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겠어? 서로 떨어져 살거나 아니면 이미 이혼했거나 분류했거나. 그런데 이혼의 경우로 잘 나타나지 않아. 그러니까 밀어내니까 이혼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뭘 하고 있어요?
갈등한다.